요즘 레졸브는 긴 조정 이후에 서서히 회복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래들은 조용히 포지션을 쌓고 있고 이번 구간을 차분히 지켜본다면 상승 기회가 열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레졸브 코인은 지금 전세계 시장에서 눈에 띄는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초부터 이어진 힘이 점점 더 크게 쌓이고 있는 흐름이에요. 특히 중요한 점은 여러 요소들이 드물게 한꺼번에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하루 거래량이 수억 달러 규모로 급증했고 유동성도 갑자기 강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이 전체의 삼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점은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흔히 보는 가격 움직임이 아니라 뒤에서 더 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 관점과 기본적 관점을 함께 보면 이번 움직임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레졸브 생태계가 확장될 것이라는 기대 속에서 수요가 커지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하루 거래량이 일억 삼천만 달러를 넘겼다는 사실은 절대로 가볍게 볼 수 없는 신호입니다. 고래들과 큰손 투자자들이 이미 이 자리에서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게다가 시장 규모가 아직 중간 수준이라 지금 자리에서는 성장 여지가 정말 크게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여덟 개월간 이어진 긴 조정 이후 시장은 회복 단계로 들어왔고 이건 큰 상승 전에 자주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런 흐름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일 나오는 장면이 아닙니다. 거래량이 급증하고 새로운 기능이나 확장 가능성이 언급되는 시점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커지는 아주 중요한 때입니다. 또한 전체 물량의 육십팔 퍼센트가 아직 시장에 풀리지 않았다는 점은 향후 더 넓은 채택을 위해 천천히 그리고 계획적으로 물량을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더 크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그럼 이제 이 흐름을 어떻게 활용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백 개가 넘는 알트코인을 분석해온 경험상 이런 회복 초기 흐름에서 거래량이 크게 붙는 경우는 대부분 잠시 쉬어간 뒤 다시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확실한 진입 기준과 명확한 정리 기준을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너무 흥분하면 위험하고 반대로 너무 의심하면 기회를 놓치기 쉬운 자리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전략은 기술적 흐름과 실제 변화 요인을 함께 보는 단계적 접근이에요. 큰 상승 이후 잠시 쉬어가는 자리가 온다면 그 구간이 보통 고래들이 다시 포지션을 모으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영역을 유심히 살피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레졸브 팀에서 발표하는 기능 확장 소식이나 생태계 업데이트 역시 이번 상승 흐름의 핵심 요인이기 때문에 꾸준히 체크해야 합니다. 시장 경험상 기대감과 기술적 흐름이 겹치는 순간 상승폭은 대부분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컸습니다. 이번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 레졸브가 중장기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짧은 반등으로 끝날지를 결정하는 갈림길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수년 동안 패턴을 지켜본 경험상 기능 확장이나 실사용 증가 같은 변화는 일시적인 관심보다 훨씬 오래가고 가격에도 깊게 반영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흐름 역시 그와 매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만 해도 몇몇 코인은 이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심지어 백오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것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고래와 대형 기관들이 이렇게 많은 자산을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가치 모두 급격히 치솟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고래 자금이 실제로 펀더멘털 알트코인에 진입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는 겁니다. 이런 급등은 명확한 이유 없이 일어나지 않아요. 이런 움직임을 보면 사람들은 보통 이번에 나도 들어가야 할까? 아니면 조정을 기다려야 할까? 하고 고민을 엄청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계속해서 이런 기회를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정말로 다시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망설이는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매매의 모멘텀은 그냥 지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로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대규모 개발 단계에 있는 몇몇 펀더멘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견고한 기술과 검증된 팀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대형 기관들로부터 실제 채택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중 일부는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차세대 레이어 원 프로젝트이고, 일부는 실제 수익을 내고 있는 DeFi 프로젝트이며, 일부는 웹쓰리의 backbone이 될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들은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그러나 다양한 출처의 정보에 따르면 몇몇 대형 벤처 캐피털과 crypto 펀드가 이미 축적을 시작했습니다. 거짓 정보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on-chain 활동은 대형 지갑들이 매우 명확한 축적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이 코인들의 차트를 보면 과도한 홍보 없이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 아주 명확해요. 지지선도 매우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 이건 매수자들이 높은 확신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바로 이 중요한 순간에도 너무 늦게 진입하여 이미 높은 가격에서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분석 없이 순간적인 포모에 휩쓸리면 큰 손실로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 수익성 있는 투자는 잘 연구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진입하는 투자입니다. 적은 자본으로도 성숙한 계획으로 진입을 하셔야 해요. 특히 해외 커뮤니티를 보면 대형 거래소 상장, 포춘 오백 기업과의 파트너십 또는 기관 채택에 대한 소문 등의 정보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심층적인 연구로 모든 것을 확인해야 하고요. 공식 웹사이트를 확인하고 백서를 읽고 개발 활동을 보기 위해 GitHub를 체크하고 가능하다면 재무 보고서를 감사하고 공식 커뮤니티에 가입하시길 권장드려요. 근데 저희 현대인들은 이런 걸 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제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바쁘신 삶을 사시는지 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층적인 기술적 분석, 프로젝트의 펀더멘털 분석, 최적의 진입 타이밍, 피보나치와 저항 레벨을 기반으로 한 목표 가격, 그리고 전략적 매도 구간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저는 crypto 펀더멘털 연구에 정말로 진지합니다. 제 포트폴리오 자체에서도 대부분은 강력한 펀더멘털과 검증된 기술을 가진 코인들이 많고요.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crypto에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에게 저는 제 연구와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가 이 영상을 진지하게 만든 이유이고요. 집 사는 것도 힘들고 요즘 사는 것도 힘든데 투자까지 투기로 하면 돈을 그냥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의 연구와 기술적 펀더멘털 분석을 바탕으로 실행 가능한 통찰과 전략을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확인하신 제 시청자 여러분께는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이 극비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정보 저 혼자 알고 있어봤자 뭐합니까? 나누고 베풀고 사는 거지. 여러분이 저축해서 십만 원만 꺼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십만 원이 앞으로 몇 달 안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심지어 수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적절한 타이밍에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한다면 말이죠. 그리고 그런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고요. 지금은 저평가된 펀더멘털 알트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하고 기관들로부터 자본 유입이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이 코인의 수익 잠재력은 실제 사용 사례와 채택을 가진 프로젝트의 경우 수십 배, 심지어 수백 배까지 될 수 있어요. 심지어 십만 원의 자본만으로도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하면 수백만 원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펀더멘털 전략으로 crypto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올바른 정보와 올바른 전략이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운의 문제가 아니라 심층적인 연구의 결과이고 언제 진입하고 퇴장할지 적절한 타이밍을 아는 것이 곧 돈이라는 거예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crypto 투자에 진지하고 펀더멘털 알트코인에서 기회를 식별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올바른 전략과 적절한 리스크 관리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